마차 없는데? 잠깐만. 상관없나? 잠깐만. 아이, 구르세요. 굴러가세요, 그냥. 그냥 편안하게 줄게. 편안하게. 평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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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프 주, 주신 김에 질풍 줄 수 있나요? 일단 살포시. 아유, 파, 그거 있네. 수고하세요. 안 되나봐. 어, 위에 뭐야? 어, 주실려나 보다. 오케이. 오케이. 오, 감사합니다. 이거 만렙들. 어, 만렙 한 파티 있어. <laughs> 어, 뭐야, 뭐야. 잠깐만, 저분 너무 팩이 너무 쩌는데. 저, 니마, 저 쩌랩이에요. 니마. 아이고, 발목 잡히셨네. 반대로 가. 빨리, 빨리, 빨리 파탈해. <laughs> 빨리, 빨리. 오케이. 거기 아무것도 없어. 아이고, 굴러가세요. 오케이. 먹어, 먹어. 하나, 둘, 셋, 둘. 한 번 더 고르시고. <laughs> 아이, 십 초나 남았네, 아직도. 삼 번만 눌러야겠다. 삼 번. 삼 번. 삼 번. 오케이. 아, 편안하네. 야, 와와와와와와, 다가오지 마. 우와, 데미지, 씨. <laughs> 우와, 데미지. 우와, 나 한 대 맞고, 씨. 옥황상제 뒤통수 보고 왔네. 와, 뭐야, 이거. 좀 전에. 우와, 씨. 아, 정백 십오 강 셋이에요? 우와, 존나 아프네. 뭐야, 이거. 야, 뭐야. 상급병 뭐야. 아, 테키 안 바꿔놨구나. 야, 잠깐 서봐. 할 얘기 있어. 잠깐만. 아! 좆됐다, 이거. 좆됐다. 잠깐만. 갑자기 왜 이렇게 있어? 잠깐만, 타이. 나 진지해. 잠깐만요. 상황 역전됐어.
아, 이 테키 바꿔놨어야 되는데. 아, 돌아와, 돌아와! 돌아와! 이 자식들, 잠깐만, 테키 좀 바꿔. 일로와! <laughs> 족밥의 왕이 되겠어. 잠깐, 살성 은신. 아, 발목 잡기 아직 남아있는데. 살성이 빼가지고 내거. 야, 땅정 일로와, 뭐해, 씨. 기어서 오냐. 살성 여기서 나온다, 백 퍼센트. 살성. 우와, 뭐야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칼날 한 방에. 야, 이 새끼야, 어? 아니. 아니, 데미지 싫어. 두 대 맞고 죽. 아니, 잠깐만. 일로와, 일로와. 너 때문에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평타로 집회 지워. 속박. 굴러. 굴러, 그냥 굴러. 강 굴러. 강 굴러. 일로와. 일로와. 어디 가세요? 강 굴러. 아, 존나 아플 것 같아. 나 칼축 있었어. <laughs> 아니, 존나 아플 것 같아, 느낌상. 우와! 닥쳐, 이 닥쳐, 미친놈아, 씨. 어, 상급병 나이스. 우와. 이 아이온엔 극상성이 있다는 거 보여줘. 어, 여기 우리 편 살성 존나 때리고 있는데? 우리 편 살성이? 오케이. 마무리는 내가 한다. 어, 생자 걸어, 생자 썼네? 아이고. 오케이. 한 마리 남았어. 팔급병 한 마리. 일단 굴려. 일단 굴리고 시작해야 돼. 이거 존나 아파. 다가오게 하지마! 다가오지마! 아, 야, 그거 내 거야! 건들지마! 건들지마, 씨! 아, 왜, 왜 날라와, 하늘에서! 왜 날라와, 내 거야, 그거! 아, 이러면 찝찝하잖아요. 아. 렉 있다. 저 뭐야, 일급병. 어허, 연막탄 뭐야, 일급병이잖아. 이거 너무 맛있잖아. 형님, 나 새로운 거 배웠어. 한번 써봐도 돼요, 형님? 아니야, 아니야. 일단 한 번, 한 번 더 굴리고. 어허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굴르세요, 일단. 오! 닥쳐, 이씨! 우와, 평타! 야, 이 새끼 평타 맞고 죽겠어! <laughs> 아, 몰라, 직 뺐어. 야, 뭐야, 평타 왜 이렇게 아파, 이 사람. 아, 존나 아프네. 굴러, 굴러, 그냥, 그냥 굴러, 굴러. 영원히 굴러. 숨도 쉬지 마. 숨도 쉬지 마. 야, 왜 이렇게 피가 안 나냐, 이씨.
아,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? 아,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? 평타, 씨! 콩알탄! 콩알탄 죽어. 와, 뭐야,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? 어우, 씨! 라이카인 좀 무섭긴 한데. 일로와, 직변, 씨! 어허, 어디 궁성이 직변한테 덤비나. 편안하게 <laughs> 직변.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또 직변 맞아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편하게 갑시다, 우리. 아리엘이라 무서워. 편하게 갈게. 죄송해요. 어쩔 수가 없어. 인생 다 그런 거잖아. 죄송해요. 공수래 공수고. 이 누구야 이거? 아, 보라색깔이야. 잠깐만, 타이. 아, 마법 안 들어가잖아. 아, 몰라. 개겨보자. 아, 몰라. 계속 때리다 보면 들어가겠지. 아, 모르겠다. 개겨, 개겨. 개겨봐. 안 들어가네. 좆됐다 이거. 큰일났다. 아, 나 수장 왜 썼어? 이거 땅적이잖아. 야, 몹, 야, 나 몹사에 몹 존나 아파. 잠깐만. 타임, 씨. <laughs> 야, 피 하나도 안 나는데? 아, 씨. 다 저항하는데? 나 봤다, 나 봤다, 나 봤다. 저분 나 봤다. 나 봤다. 큰일났다, 이거. 미안해요. 나 지나가는 사람이었어요. 만nem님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라고 하면서, 일로와. 나 죽여. 나 죽여라. 나 살고 싶지 않다. 아, 이분은 오토 그냥 학살하네. 그냥 여기 내려오는 오토들 다 죽이는 거구나 그냥. 굴르려나? 안 구를 것 같은데. 어, 저게야. 안 구르네. 아, 굴러라 한 번만. 제발 한 번만. 아이고, 아이고, 두 번 다 정나네. 아이고. 오케이, 누구 왔어? 오케이, 수호성 님의 꿈을 펼쳐보세요. 펼쳐봐, 펼쳐봐. 오, 예. 죽여. 오케이. 아, 나이스. 보셨어요? 어포 백이십일 게이드.